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의 원시 데이터 속에 깊숙이 숨겨져 있던 결코 드러나서는 안 될 이미지이자 하나의 이상 현상. 모든 것은 한 줄기 속삭임처럼 조용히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극소수의 천문학자들만이 분광 데이터에서 발견된 미세한 결함을 알아차렸다. 너무나 정교하고 너무나 규칙적이며 너무나 인공적인 패턴이었다. 그것은 우주 먼지 분출도 아니었고 죽어가는 별도 아니었다. 그리고 분명히 혜성은 더더욱 아니었다. 그것은 차갑고 계산적이며 섬뜩한 완전히 다른 무언가였다. 물리학 법칙을 거스르는 것으로 이미 알려진 성간 방문자, 문제의 그 천체는 바로 3I 아틀라스였다. 하지만 제임스 웹 망원경의 비밀 관측 중에 포착된 이 새로운 유출 정보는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바꿀 것이었다. 만약 데이터가 시사하는 바가 사실이라면 3I 아틀라스는 심우주에서 온 단순한 또 다른 신비로운 여행자가 아니다. 어쩌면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제 사상 처음으로 그 진실이 세상 밖으로 새어나오고 있다. 3I 아틀라스가 처음 포착되었을 때 천문학자들은 그것이 또 다른 성간 혜성일 것이라고 짐작했다. 오우무아무아나 보리소프처럼 다른 항성계에서 날아와 우리 태양을 스쳐 지나가고는 허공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기묘한 천체들을 이전에 이미 목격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3I 아틀라스는 다른 천체들과는 확연히 달랐다. 눈썹을 치켜쓰게 한 것은 단순히 그 궤적이나 속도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이 천체의 행동 방식이었다. 태양에 접근하면 수증기와 먼지로 이루어진 가시적인 코마를 형성하는 일반적인 혜성과는 달리 3I 아틀라스는 완강하게 그 예상 시나리오를 따르지 않았다. 코마도 꼬리도 물도 없었다. 대신 다른 모든 분광학적 측정에서는 섬뜩할 정도로 침묵을 유지한 채 오직 이산화탄소만을 대량으로 방출할 뿐이었다. NASA는 스피어 X 관측소에 탑재된 강력한 적외선 분광기를 이 천체에 조준했고 혜성에서 거의 항상 발견되는 물이나 일산화탄소의 존재를 확인하리라 기대했다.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아무것도 없었다. 오직 이산화탄소뿐, 물도 일산화탄소도 없었다. 우주 관측 역사상 전례 없는 화학적 프로필이었다. 대체 어떤 종류의 천체가 오직 이산화탄소만을 방출한단 말인가? 그 답은 불안감을 안겨주었다. 우리가 아는 한 그런 천체는 없었다. 심지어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기이한 혜성조차도 이런 행동과는 일치하지 않았다. 혜성처럼 행동하지도 않고 소행성도 아니라면 대체 그것은 무엇이란 말인가?
대중의 관심이 커져갈수록 NASA는 이례적으로 침묵을 지켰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이미 3I 아틀라스에 훨씬 더 강력한 망원경이 조준되어 있었다. 전례 없는 해상도와 분광학적 세부 정보로 명성이 높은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2025년 8월 6일 은밀하게 해당 천체를 관측하는 임무를 맡게 된 것이다. 어떠한 이미지도 공개되지 않았고 기자회견도 뒤따르지 않았다. 그저 침묵만이 흘렀을 뿐이었다. 하지만 이제 NASA 내부 분석가에 유출된 보고서가 제임스 웹이 무엇을 포착했을지 폭로하고 있다. 보고서에 따르면 자연적인 코마는 없지만 수십만 킬로미터에 걸쳐 우주로 뻗어나가는 완벽하게 대칭적인 이산화탄소 헤일로에 둘러싸인 천체였다. 더욱 기이하게도 적외선 신호는 햇빛 반사가 아닌 천체 내부에서 발산되는 비정상적인 밝기를 드러냈다. 3I 아틀라스는 인공적인 빛을 방출하고 있었던 것일까? 유출된 분광 분석에 따르면 그 방출은 통신이나 데이터 전송에 사용되는 빛의 패턴, 즉 공학적 광자 시스템과 놀랍도록 유사한 특성을 보였다. 파장은 무작위가 아니었다. 그것은 반복적이고 구조화되어 있었으며 마치 우주의 모스 부호와 같았다. 그것만으로도 부족하다는 듯 이 천체는 지름이 46km에 달하는 것으로 측정되었다. 이는 알려진 다른 성간 천체들보다 훨씬 거대했으며 통계적으로 볼 때 우연히 나타나기에는 너무나 거대한 크기였다. 그 정도 크기의 바위가 성간 공간에서 우리 태양계로 진입한다는 것은 둘 중 하나를 의미한다. 우리의 우주에 대한 이해가 크게 잘못되었거나 아니면 이 천체가 의도적으로 이곳으로 보내졌다는 것이다. 아마도 가장 섬뜩한 사실은 천체의 크기나 화학적 특성 혹은 방출 물질에 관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3I 아틀라스가 지나온 경로였다. 이 천체는 오우무아무아처럼 혼란스러운 중력, swing-by 궤도로 태양계에 진입한 것이 아니었다. 행성들의 공전 궤도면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경로로 날아왔던 것이다. 자연적으로 발생할 확률이 500분의 1에 불과한 궤적이었다. 다시 말해 비행 계획을 따르는 드론처럼 정교하게 날아든 것이다. 지구를 포함한 여러 행성들 근처를 지나 태양계 깊숙이 이동했다. 오우무아무아에 대한 이론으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논란에 하버드 천체 물리학자 아비 로브는 이 궤적을 기술적으로 의미심장하다고 평가했다. 그는 이 천체의 접근 각도가 정교할 뿐만 아니라 지구 기반 망원경과 궤도 망원경의 관측을 최적화하도록 설계된 것이라고 지적했다. 마치 자신을 보여주되 완전히 이해하게 만들지는 않으려는 듯이 말이다. 그리고 기억하라. 이 천체의 기원 지점은 궁수자리 선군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바로 1977년 악명 높은 와우 와우 신호가 감지되었던 그 우주 영역과 동일한 곳이다. 그 신호는 오늘날까지도 심우주로부터 온 인공적인 전파의 가장 신뢰할 만한 증거 중 하나로 남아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우리 태양계에서 관측된 가장 수수께끼 같은 천체가 정확히 같은 영역에서 왔을 확률은 대체 얼마란 말인가? 추측이 난무하면서 새로운 이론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공상과학 소설이 아닌 공학적 실현 가능성에 기반을 둔 이론이었다. 만약 3I 아틀라스가 혜성이나 소행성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강화된 천체라면 어떨까? 이렇게 상상해보라. 먼 항성계에서 온 거대한 소행성이 속이 비워지고 내부의 기계 장치, 센서, 심지어 인공 서식지까지 개조되어 장착된 채 우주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두꺼운 암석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그 내부 구조를 감추기 위해 이산화탄소를 승화시키도록 설계된 얇은 외부층을 가진 모습 말이다. 이 개념은 새로운 것이 아니다. 사실 지구의 과학자들에 의해 성간 여행을 위한 방법으로 이미 제안되어 왔다. 기존의 암석 천체를 장기 우주 임무를 위한 자연적인 방패로 활용하는 소행성선이라는 개념이다. 이러한 천체는 1km 두께의 지각 아래 숨겨진 휴면 엔진이나 첨단 추진 시스템의 동력을 받아 수천 년 동안 우주를 가로지를 수 있을 것이다. 스피어X 이미지와 제임스 웹에서 유출된 분광 정보가 결합되면서 이 모든 것이 더 이상 단순한 이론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바로 그것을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인공 물체라면 그 함의는 실로 엄청납니다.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그것을 보낸 것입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의 대부분 공개 데이터는 외계 행성, 먼 은하, 그리고 우주 배경 복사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NASA 내부의 익명 소식통이 유출한 암호화된 내부 기록에는 세 개의 아틀라스에서 방출된 광도 곡선에서 예상치 못한 무언가가 드러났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처음에는 무작위적인 열 방출로 해석되었던 것이 확연한 변조 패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얼핏 보았을 때 이는 마치 깜빡이는 것처럼 보였는데 아마도 그 물체의 자전으로 인한 착시 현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심층적인 스펙트럼 분해를 거치자 그 신호들은 SETI 과학자들이 접촉을 위한 보편적인 수학적 언어로 자주 제안하는 종류의 소수열과 일치했습니다. 이것은 자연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도 아니었습니다. 그 신호들은 정확한 간격으로 반복되며 여러 적외선 대역에 걸쳐 마치 등대와 같은 전송을 흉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석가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든 것은 이 빛의 폭발들 사이에 정적의 간격이 발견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긴 침묵, 마치 무언가가 듣고 있는 듯 응답을 기다리는 듯한 침묵이었습니다.
더 이상 단순히 3I/ATLAS를 관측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이 물체가 우리를 다시 적극적으로 관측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NASA의 반응은 즉각적인 모든 관측 데이터의 봉쇄였습니다. 천문대들은 추적 시도나 새로운 발견의 공개 발표를 중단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언론에게는 금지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빛의 서명을 보았던 사람들에게는 되돌아갈 길이 없었습니다. 내부 웹 데이터 유출 이후 NASA와 ESA 채널 양쪽에서 위성 방향 전환 요청이 이례적으로 급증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일상적인 보정을 위한 표준적인 방향 전환이 아니었습니다. 이것들은 군사방위기관, 특히 NORAD와 미국 우주군으로부터 지시된 재배정이었습니다. 관측 데이터 유출 후 48시간 이내에 극비 군사용 우주선인 X-37B가 공표되지 않은 임무를 띠고 저궤도로 발사되었습니다. 그 탑재물은 여전히 미스터리이지만 궤도 경로 재구성은 3I/ATLAS의 예상 경로를 향해 시야 확보 가능성이 있는 고타원 궤도를 시사했습니다. 미국 군부는 왜 변칙적인 소행성 하나에 대응하여 가장 비밀스러운 우주 플랫폼을 배치하려 했을까요? 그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었을까요? 관측하려는 것일까요? 아니면 요격하려는 것일까요? 비밀리에 진행된 국방 브리핑에서는 3I/ATLAS를 새로운 위협 범주 아래 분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계 기원 미확인 기술체, 즉 TUOS로 말입니다. 이 내부 메모들은 결코 공개될 의도가 없었지만 일단 노출되자 많은 이들이 의심했던 바를 확증했습니다. 이 물체는 단순히 과학적인 변칙 현상으로만 취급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전략적 우려 대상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대응이 필요할 수도 있는 우려였습니다. 과학자들이 인공물일 가능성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면서 소규모이지만 대담한 우주생물학자 집단은 더욱 불안한 이론을 제안했습니다. 3I/ATLAS가 단순한 기술 탐사선이 아니라 살아있는 무언가라면 어떨까요? 전통적인 생물학적 의미에서가 아니라 기계와 생물학적 유기체의 일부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서 성간 시간 규모에서 진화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존재라면 말입니다. 생체 역학적 합성으로 알려진 이 개념은 수십 년 동안 비주류 연구계에서 논의되어 왔습니다. 금속 골격, 방사선 흡수 피부, 그리고 AI 신경망을 사용하여 우주 진공 상태에서 생존하는 유기체 말입니다. 생물학적 진화만이 아닌 지능에 의한 진화 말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것이 3I/ATLAS의 정체라면 그것은 단순히 보내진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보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율적일 수 있으며 환경 피드백에 따라 행동을 조정하고 목표물이나 목적지 또는 우리와 같은 행성계를 관측할 행성계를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함의는 섬뜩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바위나 탐사선, 심지어 우주선조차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서 배우고 우리로부터 진화하며 또는 더 나아가 관측하는 대상을 동화시킬 수 있는 무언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이론가들과 천체 물리학자들은 또 다른 불안한 패턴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기입니다. 3I/ATLAS의 방출 신호, 궤적 각도, 그리고 궤도 정렬 모두 섬뜩한 가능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그 존재는 예정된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독립 천문학자들이 개발한 새로운 모델에 따르면 그 물체의 경로는 9달도 채 안 되어 소행성대와 근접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시점에서 그것은 엄청난 중력 상호작용 또는 추진력을 요하는 기동으로 궤도를 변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제 3I/ATLAS가 최종 관측 단계에 진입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추측합니다. 무언가를 향한 카운트다운, 랑데부, 신호 발신, 변형 말입니다. 그 반복되는 신호의 구조는 심지어 변화하기 시작했으며 여러 단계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우리가 현재 5단계로 된 시퀀스 중 세 번째 단계에 있으며 최종 단계는 화성과 지구 사이에 3I/ATLAS가 정렬되는 시점과 일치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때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NASA의 갑작스러운 침묵, 군의 신속한 대응, 그리고 제임스 웹 망원경에 사라진 이미지들은 모두 한 가지를 시사하는 듯합니다. 그들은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이 3I/ATLAS를 장기 관측하기 위해 고정시킨 직후 기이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심우주 통신망 전체의 장비들이 고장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태양 간섭으로 일축되었습니다. 하지만 뒤이은 일은 전례가 없었습니다. 뉴 호라이즌스 같은 장거리 탐사선과 voyager2 같은 구형 시스템에서 오는 전체 데이터 스트림이 동시에 침묵했습니다. 전파 천문학자들은 웹 망원경 관측 시간대에 집중된 국지적인 전자기 교란을 감지했습니다. 마치 무언가 혹은 누군가가 망원경에 집중된 시선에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기술자들은 우연의 일치라고 불렀습니다. 분석가들은 연쇄 고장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던 이들은 더욱 섬뜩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3I/ATLAS는 자신이 관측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만약 그랬다면 이 전자기적 억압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방어 형태일까요? 스스로를 감추는 방법일까요? 아니면 경고였을까요?
외부 태양계로부터의 통신을 방해할 능력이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보지 못하게 할지까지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천체는 예측 가능한 경로, 즉 타원 궤도, 중력 도움 비행 또는 붕괴 나선을 따릅니다. 그러나 세 번째 아틀라스는 그러한 기존의 틀을 깨뜨렸습니다. 유출된 추적 자료에 따르면 이 물체의 궤적은 갑작스러운 비탄도적 이탈로 인해 예측을 벗어났습니다. 이것은 혜성의 느린 표류와는 달랐습니다. 이는 항로 수정에 가까웠습니다. 칼텍 과학자들은 이러한 변화를 설명하기 위해 다양한 중력 모델을 시뮬레이션했지만 그 어느 것도 실제 물체의 정밀한 경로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동들은 마치 기동처럼 의도적으로 실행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지막 결정타였습니다. 7월 4일 날카로운 각도 편향이 이 물체를 특정 항성계, 즉 적어도 하나 이상의 거주 가능 외계 행성을 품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적색 왜성 라이튼 항성과 정렬시켰습니다. 우연일까요? 그럴 리 없습니다. 만약 이 물체가 라이튼계에서 왔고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았으며 이 경로를 수십 년 전에 계획했다면 세 번째 아틀라스가 태양계를 통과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닐 것이며 마지막도 아닐 것입니다. 세 번째 아틀라스가 방출하는 신호 패턴을 해독한 후 주류 과학계에 의해 즉시 묻혀버린 한 가지 발견을 주류에서 벗어난 생물리학자 집단이 해냈습니다. 그 신호 내의 주파수 비율은 DNA 암호화의 단편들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DNA가 아니었습니다. 유전자 조절 시스템에서 발견되는 것과 동일한 helix turn helix 모티프와 같은 인간 친화적 구조였습니다. 다시 말해 생물학적 논리 게이트였습니다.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수학적 파레이돌리아일까요? 아니면 세 번째 아틀라스의 신호가 단순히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에 대한 메시지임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만약 이 물체가 지구의 생명체를 이전에 보았기 때문에, 아니면 더 나쁘게는 그 생명체를 촉발하는 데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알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이 생각은 우주 생물학계에 엄청난 충격을 던져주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논문이 발표되기도 전에 관련된 모든 연구실은 연방기관으로부터 활동 중단 명령을 받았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외세의 위성 기만 행위와 관련된 국가 안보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막후에서는 모두가 이것이 외세의 소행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간 ER엑싱젠의 것이었습니다. 제임스 웹 관측 기록과 관련된 마지막 유출 메모에는 암호화된 전송을 통해 소름 끼치는 한 문장이 여러 번 반복되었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구 시간으로 283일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소름 끼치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NASA가 생성한 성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 번째 아틀라스가 방출하는 적외선 IR 펄스에 내장된 파형 구조에서 해독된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 카운트다운은 우리에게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서 온 것이었습니다. 연구자들은 그 카운트다운이 어떤 사건과 관련이 있을지 알아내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태양 극대기, 세 번째 아틀라스와 지구의 궤도 정렬 또는 물체가 화성에 가장 가깝게 접근하는 시기 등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우무아무아와 보리스라는 이전의 비정상적인 두 물체의 역사적 데이터와 겹쳐보기 전까지는 이 날짜들 중 어느 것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패턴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7년마다 새로운 물체가 나타났고 각각은 점점 더 복잡한 방출 신호를 보였으며 지구에 대한 궤적도 더 가까워졌습니다. 일부는 이제 세 번째 아틀라스가 더 긴 성간 관측 시퀀스의 3단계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운트다운은 지구에서 벌어질 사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가 이곳으로 도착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제임스 웹이 유출한 세 번째 아틀라스 이미지의 가장 논란이 되는 요소는 물체 자체가 아니라 그 뒤에 끌려오는 것이었습니다. 분석가들은 처음에는 그것이 잔해, 어쩌면 얼음 입자나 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개선 작업을 통해 훨씬 더 경악스러운 것이 드러났습니다. 어떤 자연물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적외선 영역에 완벽하게 선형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 그림자는 태양광 각도나 배경 복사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상하게도 관점이나 위치에 상관없이 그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그것은 햇빛 때문이 아니라 마치 그림자 자체가 밖으로 투영되는 것처럼 어떤 내부 광원에서 물체를 따라가는 듯 보였습니다. 유럽 남방 천문대 전문가들은 이것이 중력 렌즈 현상일 수 있다라고 추정했지만 웹팀 내부 고발자들은 그 물체가 자체 그림자 생성체로 분류된 내부 문서를 유출했습니다. 그 용어는 이전에 어떤 과학 문헌에서도 등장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만약 세 번째 아틀라스가 별빛과 무관하게 자체적인 그림자를 생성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주변 공간을 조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아틀라스가 태양 뒤로 넘어가 시야에서 사라진 지 수주 후 웹 과학자들은 그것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노이즈 속에 파묻힌 잔여 데이터 깊숙한 곳에서 천문학자들은 물리학의 보편적인 언어인 수소선과 거의 동일한 주파수를 가진 반복적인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그 신호는 12시간 3분마다 반복되었는데 이는 너무나 일관적이어서 자연현상일 리 없었고 지구 자기장의 회전 주기와 섬뜩할 정도로 비슷했습니다. 수주간의 과거 데이터 교차 참조 끝에 가장 소름 끼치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이 정확한 패턴이 voyager 1호가 헬리오포즈를 통과하던 1996년에 감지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정정이 잡음으로 치부되었지만 새로운 분석 틀 아래 재해석되자 현재 세 번째 아틀라스가 방출하는 신호와 완벽하게 일치했으며 신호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에게 반응하는 것처럼, 아니면 더 나쁘게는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웹에서 이루어진 마지막 데이터 덤프에는 세 번째 아틀라스의 핵심 방출 신호에 대한 저고해선 스펙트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미지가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무작위적인 열 신호, 흩뿌려진 고주파 방사선 폭발, 그리고 왜곡된 픽셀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미지 처리팀에서 일하던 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에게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데이터를 극좌표로 변환하고 가이아 미션의 항성 지도를 겹쳐보았습니다. 그 결과 소름 끼치는 섬광들의 정렬이 상세한 별 지도를 그렸는데 이는 우리 태양계 주변의 지도가 아니었습니다. 이 별들은 2.7300만 광년 떨어진 삼각형자리 은하의 일부였습니다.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마지막 정렬이 다시 지구로 이어져 완벽한 고리를 형성했다는 점입니다. 세 개의 눈을 가진 아틀라스는 은하수 바깥에서 온 것일 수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 은하계를 가로질러 이곳으로 오는 경로를 직접 그리고 있었다. 이것은 허공을 떠도는 길 잃은 조각이 아니었다. 치밀하게 계획된 도착이었다. 압도적인 데이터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인 발표는 여전히 혜성이다, 우주잔해다, 걱정할 것 없다는 식이었다. 그러나 NASA와 ESA, 그리고 웹 컨소시엄의 깊은 곳에서는 은밀한 공포가 멍울처럼 번져가고 있었다. 세티 연구소 내부 소식통들은 아무도 기록하려 하지 않는 대화들을 암시해왔다. 비인간 인지에 대한 논의였다. 세 개의 눈을 가진 아틀라스는 우주선이나 조각, 심지어 물체도 아니며 구조, 움직임, 방사능, 그리고 침묵 속에 암호화된 생각, 즉 비생물학적 지능이라는 이론이었다. 중력장을 조작하기 때문에 추진력이 필요 없다. 패턴과 위치를 통해 소통하기 때문에 말하지 않는다. 광학적으로 관측하지 않는다. 얽힘을 이용하여 시간을 초월하여 시스템을 인지한다. 제임스 웹 망원경이 외계 우주선을 발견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어쩌면 외계의 정신을 발견했고 그것이 우리를 노려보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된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도대체 무엇을 보았는가? 혜성도 아니고 우주 잔해도 아니며 심우주에서 온 무작위적인 방문객도 아니었다. 그것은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것, 움직여서는 안 되는 것, 신호를 방출해서는 안 되는 것, 그리고 절대로 노려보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을 보았다. 왜냐하면 만약 세 개의 눈을 가진 아틀라스가 단순히 물체 이상이라면, 만약 그것이 신호이거나 정신이거나 혹은 의도를 가지고 지구를 향해 서서히 나선형으로 다가오는 우주적 지능이라면 제임스 웹은 단지 사진을 찍은 것이 아니다.
그것은 반응을 유발했다. 패턴의 일부가 되었다. 관측 대상이 되었다. 그리고 우주의 가장 깊은 침묵 속에서 무언가가 응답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 지도가 그려졌다. 신호는 더욱 강해지고 있다. 그리고 NASA는 그들이 이해하지 못해서 패닉에 빠진 것이 아니다. 그들은 마침내 이해했기 때문에 패닉에 빠진 것이다. 더 이상 세 개의 눈을 가진 아틀라스가 무엇인지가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왜 지금인가, 왜 지구인가, 그리고 카운트다운이 마침내 0에 도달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이다. 왜냐하면 제임스 웹이 옳았고 모든 데이터가 그 소름 끼치는 진실을 가리키고 있다면 이 물체는 단순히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다.